자, 이번 시간에는 자, 지각동사와 사동, 사역동사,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의 특징이 있었죠. 자, 원래는 동사를 주어 하나에 동사 하나 쓰는데 어떤 경우에 동사가 두 개 쓰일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자, 그럴 때 지각동사와 사역동사는 to 부정사나 ing 처리를 뒤에 해주지 않고 그냥 쓴다고 그랬죠. 동사 두 개를 그냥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이 지각동사와 사역동사가 들어간 그 문장에도 목적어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도 수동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원래 있어야 했는데 없앴던 to 부정사를 다시 살려준다는 겁니다. 자, 예문으로 가서 보죠. He heard the robber break into the house 그랬어요. 그가 the robber, 그 도둑놈이 break into the house, 그 집을 터는 것을 그가 heard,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당탕쿵탕 하면서 break into 하는 걸, 침입하는 거를 들었단 얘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the robbery 목적어죠. heard의 목적어죠. 그러니까 이거를 주어로 해서 the robber was heard 그럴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젠 동사가 바로 뒤에 온단 말이에요. 이러면 안 되니까 to를 다시 살려주는 거죠. 그래서 the robber was heard to break into the house by him 이 되는 겁니다. 자, 밑에 문장은 사실상 한국말로 해석하면 좀 이상해요. 자, 위에 문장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그는 그 도둑이 그 집에 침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가 되는데 이거는 the robber를 다음 문장은 the robber를 주어로 하다 보니까 그 도둑이 was heard 들려졌어요. 뭐 하는 게? To break into the house, 그 집을 터는 게 by him, 그에 의해서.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뭐 좀 부드럽게 바꾼다면 목격되었다 이러면 조금 이제 부드러워요. 물론 heard는 목격되었다는 뜻은 아닌데 한국말로 굳이 수동적으로 바꾸자면 이럴 수 있어요. 이렇게 바꿔, 바꾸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He made the car run at two hundred kilometers per hour. 그러니까 그는 그 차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게? Run, 달리도록. 한 시간에 이백 킬로미터 달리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the car 목적어죠. 그러면 이거를 주어로 해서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this car was made to run. 이 차는 at two hundred kilometers per hour. At two hundred kilometers per hour, 한 시간에 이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By him, 그에 의해서가 되는데 이렇게 was pp, 비동사 피피가 온 다음에 또 run이라는 동사가 오면 안 되니까 to 부정사를 다시 이렇게 살려준다. 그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하면 지각동사와 사역동사가 들어간 문장의 수동태는 to 부정사를 다시 살린다 그거예요. 자, <clears throat> 거기까지 했고, 자, 우리 또 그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목적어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예요. 그러면 수동태도 두 개가 나와야죠. 자, 그런데 내용에 따라서 문장이 좀 어색하기도 해요. 한국말로 바꿨을 때 또는 영어 자체도 좀 이상한 것도 있어요. 어쨌든 문법적으로는 가능합니다. 문법적으로는 가능해요. 해석이 좀 어색하다는 것뿐입니다. 자, 보죠. He gave the car to me. 그가 그 차를 to me, 나에게 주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the car를 주어로 해서 the car was given to me. 그 차가 나에게 주어졌다. 물론 뒤에 by him이 생략되긴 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he gave me the car 이런 이제 문장에서 me를 이렇게 주어로 하면 I가 되죠. 에게 목적어가 이젠 주어가 된 거예요. 위에는 을을 목적어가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된 거고. 자, 그래서 나에게 그 차가 was given, 주어졌다가 되는 거예요. 역시 뒤에 by him이 생략된 겁니다. 이렇게 을을 목적어인 직접 목적어와 뭐뭐에게인 간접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가 두 개니까 수동태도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위에 두 문장은 그 차가 나에게 주어졌다나 또는 나에게 그 차가 주어졌다나 해석이 그렇게 어색하지 않아요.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어색한 문장이 나올 수도 있다 이겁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시죠. He told the story to me. 그가 나에게, to me 나에게 그 이야기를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was told, 말하여져진 거예요. 그러니까 들려져진 거죠. To me, 나에게, by him, 그에 의해서. 자, 그러니까 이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로 해석하기가 조금 애매하죠. 그 이야기가 그에 의해서 나에게 말하여졌다? 좀 이상하니까 들려져, 들려졌다. 뭐 이렇게 바꾸는 게 조금 부드럽겠죠.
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He told me the story 했는데 이거를 I로 주어로 해서 나오면 I was told, 내가 was told 말하여져졌어. 말하여져졌어? 그러니까 내가 들었다 그게죠. 들었다 이제 그 얘기죠. 근데 이걸 이제 수동태로 하다 보니까 was told라는 걸로 쓰긴 했는데 한국말로 바꾸기가 좀 애매하죠. 나는 그에 의하여 그 스토리가 말하여짐을 당했어. 좀 이상하죠. 그냥 들었다 하면 될 거를. 어쨌든 이렇게 문장은 가능은 합니다. 문법적으로 가능해요. 자, 이제 예문을 한번 수동태나 이 지각동사나 이런 사역동사 또는 목적어가 두 개인 문장과 그런 걸 좀 넣어서 선생님이 문장을 좀 만들어 봤어요. 같이 자, 같이 해석해 보죠. 자, the burglar was seen to break into the house by hidden camera. 자, 그 burglar, 도둑이 was seen, 목격되어졌습니다. 뭐 하는 것이? to 부정사, 그죠? seen이 지각동사죠. 그러니까 was seen, 목격되어졌어요. Break into the house, 그 집으로 침입되어는 침입되어지는 것이 뭐에 의해서? By hidden camera, 숨겨진, hidden은 숨겨진 그런 겁니다. 숨겨진 카메라에 의해서. 이걸 이제 뭐 감시 카메라 이렇게 바꾸면 되죠. But 하지만 he was not seen to get away from the house. 하지만 그가 was not seen, 목격되어지진 않았어요. 뭐 하는 것이 목격되어지지 않았어? Get away 하는 것이 from 어디로부터 도망치다. Get away from 그 집으로부터 도망쳐지는 것은 목격되지 않았어. 아니, 들어가는 건 목격되었는데 get away from 나, 도망쳐지는 것이 목격되어지지 않았다는 얘기는 집에 있다는 얘기인가? 어쨌든 그런 상태네요. 역시 지각동사가 왔기 때문에 to가 수동태에서 살아났습니다. Maybe 아마도 he changed himself into something. 그가 changed 바꿨나 봐. Himself 자기 자신을 뭘로? Into something 뭔가로 바꿨나 봐. 그죠? It is said that he was exposed to some mysterious light from outer space. It is said 말하여져죠. That 이하가 말하여져죠. 그러니까 that 이하라고 사람들이 말한다 그 뜻이에요. People say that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it is said that 똑같아요. 뭐라고 말하여지냐면은 그가 was exposed to 어디 어디에 노출되다는 얘기예요. 어디에 노출됐냐면 약간의 some mysterious light, 좀 신비스러운 빛에 의하여 아 빛에게 노출되어졌어요. From outer space, outer space 외부의 세계로부터.
If he succeeds to his father's power. 자, succeed to 좀 어려운 말이네요. 승계하다는 겁니다. 이어받다. 그가 만약에 그의 아버지의 힘까지 승계받으면, 이어받으면 his strength can be formidable. 그의 strength, 힘은 can be formidable. 아주 가공할 만하다, 무시무시하다. 그러니까 formidable, 그러니까 무시무시하게 세다 그 뜻이에요. His suit is made. 그의 옷은 is made, 만들어졌습니다. 뭘 하도록? 자, 사역동사네요. made. 뭐 하도록? To withstand, 견디도록. 뭘 견뎌요? Temperature above one thousand degree. 온도를 견디도록. 그 온도는 근데 얼마짜리 온도냐면은 above one thousand degree. 천도가 넘는 거를 견디도록 만들어졌어요. 절대 안 죽겠네요. Anyway, don't forget. 잊어버리지 마세요. Give my best wishes to. 어디 어디에게 안부 인사를 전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잘 보여야겠죠. Give my best wishes to him. 그에게 나의 안부 인사를 하는 것을 전해주는 것을 잊지 말아줘. Being his enemy is the last thing I want. Being his enemy, 그의 적이 되는 것이 is the last thing. 가지막에 가장 마지막의 것이야. I want. 내가 원하는. 자, 내가 원하는 마지막의 것이라고 그래가지고 자, 영어로 직역 해석하면 이렇게 되지만 이거는 절대 안 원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것 중에 그것이 내가 마지막에 할 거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죽어도 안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한국말로 해석할 때는 절대 뭐뭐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의 적이 되는 것은 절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다. 자, 부정어가 없지만 부정어가 있는 것처럼 해석을 해야지 한국말과 비슷해집니다. Also 또한 he should be given my gift. 그가 given, 그에게 주어져야 해. 뭐가? 나의 선물이, my gift가 주어져야 해. Before midnight. 열두 시 전까지, 밤 열두 시 전까지. Because 왜냐하면 his gift, 그의 선물이 was given to me. 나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today, 오늘. 자, his gift 뭐뭐 을를 목적어가 주어가 됐죠. 그 다음에 he 에게 목적어가 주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는 좀 적당히 한국말로 편하게 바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수동태가 우리나라의 그 저기 개념과 미국 영어의 수동태 개념은 좀 많이 좀 차이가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